반갑습니다. 깊은 생각의 OM2반 어린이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오늘 1년간의 커리큘럼을 설명하게 된 조은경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깊은 생각은 3개월씩 4분기로 진행을 하고 있으며, 여기를 보시면 1분기가 12월, 1월, 2월, 2분기 3월에서 5월, 3분기는 6월에서 8월, 4분기는 9, 10, 11월씩 이렇게 3개월씩 4분기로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행되는 과정에 있어서는 1분기는 5일 기본 응용, 5일 문장제 문제, 그리고 2분기는 5일 응용심화와 5일 기본 응용, 3분기에는 5일 응용심화, 6일 기본 응용, 4분기에는 6일 응용심화, 6일 기본 응용을 배우고 있습니다. 먼저 1분기에 보시면 5학년 1학기 기본 응용을 공부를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가장 좀 힘들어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 과정은 중학교 1학년 1학기에 1단원 자연수부터 연계되는 과정으로서 아이들이 굉장히 잘 해놔야 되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요 단원에서 하나하나 보시면 문장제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요 과정에서 아이들이 이제 코로나를 겪었던 세대들이다 보니까 학교를 안 갔던 시기도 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해력이 전에 비해서 많이 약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문장제 문제 문제집을 통해서 아이들이 조금 더 긴 문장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연습시켜 나갈 거고요. 물론 이제 이 과정 중에서는 계산 문제들도 많이 있지만 계산 문제는 당연히 이제 연습을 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 외에 별도로 아이들이 긴 문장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분기에 보시면 이제 5학년 1학기 기본 응용이 끝났기 때문에 응용심화와 함께 5·2 기본 응용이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5학년 1학기 응용심화에서는 좀 더 1분기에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더 심화된 내용들을 아이들 스스로 노트에 식을 써 내려가면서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배양시켜 드릴 거고요. 5학년 2학기 기본 응용 같은 경우는 이제 뒤 파트로 가면은 도형 문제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공간 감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학교 1학년 2학기 파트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3분기로 넘어가면서 5·2 응용심화와 6일 기본 응용, 이 파트에서는 역시 도형 문제들도 나오지만 6학년 과정에서는 비와 비율이라든지 비례식 단원들이 주로 아이들한테 어려운 단원들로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이 파트에서 조금 더 아이들의 식을 세우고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거고요.
4분기 역시 6일 응용심화 6이 기본 응용을 하는데 6학년 과정을 총 정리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이제 5학년, 6학년 과정에 가장 핵심 포인트들이 다 들어있는 중학교 과정과 연계되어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분기까지 마치고 나면 우리 아이들이 다음 이제 6학년 과정으로 넘어가면서 중학교 1학년 과정으로 넘어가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커리큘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깊생 학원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저도 이제 학원 생활을 오래 해왔는데요. 가장 제가 느꼈던 이 학원의 장점은 선생님의 주입적인 인풋보다는 아이들의 스스로 자발적인 아웃풋이 가능한 학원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